안녕하십니까? 정직으로 보답합니다 라는 슬로건으로 유튜브에서 활동 중인 보험 유튜버 유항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보험, 그 중에도 보장 분석에 대한 이야기를 한화생명 MD 여러분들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이야기할 내용은 실제 상담에도 활용하고 있는 것들인데요. 핵심 내용을 잘 적어두셨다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실제 보장 분석 상담 사례도 공유할 예정이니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MD 여러분, 우리나라 가구 중 몇 퍼센트가 보험에 가입되어 있을까요? 주변을 둘러보면 절반보다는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픈 사람이나 고연령은 가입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니까 70에서 80% 정도일까요? 그렇게 생각되시죠? 아닙니다. 2019년 기준 보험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가구당 보험 가입률은 무려 98.2%입니다. 와, 정말 엄청난 숫자인데요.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가입한 보험 함부로 들면 안 되겠죠? 그러나 대부분들 가입 사유를 여쭤보면 생업이 바쁘다는 이유로, 정말 친한 지인이나 아니면 소개로, 혹은 내 가족이 설계사인데 어련히 알아서 잘 골라줬겠지 라는 생각으로 다르면 얼마나 다르겠냐, 그냥 귀찮다 라는 이유도 있고요. 제대로 된 보험 가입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보험은 중도 해지를 하더라도요, 원금 전액을 돌려받는 상품이 아닙니다. 적게는 20, 30년, 많게는 30, 40년 동안 유지해야 비로소 원하는 수준의 복리 효과를 얻을 수 있죠. 보장성 보험의 경우에는요, 약관에서 정한 보험사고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수십 년을 유지했어도 원금은커녕 아무런 혜택도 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고민하여 가입했음에도 보험사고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물론 건강한 건 맞지만 마음 한편이 쓰릴 텐데요. 막연한 보험 가입으로 내가 원하지 않는 보장에 몇십 년 동안 수백, 수천만 원의 돈을 내고 있었다면 어떨까요? 보험 가입의 목적은 미래에 발생할 수도 있는 치명적인 경제 위험을 대비하기 위함인데요. 치명적인 경제 위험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직접 간접 치료비입니다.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중대상해나 3대 질병이라고 이야기하는 암, 뇌혈관, 심혈관 질병 등으로 인한 치료비는 규모가 큰 수술이나 장기 치료를 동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가계에 큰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죠. 그리고 치매와 같은 질병은 직접 치료비 외에 간병인 고용 등과 같은 간접 비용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가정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생활비입니다. 질병과 상해로 본업을 그만두게 되거나 더 이상 본업을 할 수 없을 만큼의 장애가 생긴다면, 그리고 더 심각하게도 갑작스럽게 경제적 가장이 사망한다면 가계에 보다 더 큰 부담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위와 같은 사례가 일어났을 때 보험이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거나 잘못 가입돼 있다면 어후, 생각만 해도 굉장히 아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꼼꼼한 보장 분석이 필요하고요. 내가 든 보험이 나의 인생 플랜과 목적에 맞춰서 얼마나 튼튼하게 준비되어 있는지, 혹시 새고 있는 보험료는 없는지, 보장은 부족한 게 없는 것인지 말이죠. 우리 MD의 역할은 고객이 자신이 원하는 목적에 맞춰서 보험에 가입했는지, 그리고 부족한 보장은 없는지 등을 꼼꼼히 점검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잘 와닿지 않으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제 실제 보장 분석 사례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첫 번째 사례는요, 지인의 부탁으로 과도하게 보험을 가입한 분의 이야기입니다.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50대 어머니와 20대 대학생 따님으로 이뤄진 2인 가정의 무려 한 달 보험료가 500만 원입니다. 500만 원씩 나갔는데요. 어머님 사업장에 계속 찾아오시는 지인들의 부탁으로 한 개, 두 개 이렇게 가입했던 보험들이 쌓이고 쌓인 결과입니다. 보장 분석을 한 결과 이 가정의 문제점은 바로 나왔습니다. 보장성 보험료 300만 원 중 입원비와 수술비를 지급하는 보험의 보험료가 무려 월 150만 원이었습니다. 정말 과도한 지출로 볼 수 있죠. 일정 수준의 입원비나 수술비 보험에 관련돼 있는 가입은요, 저는 충분하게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직전과 같은 과도한 보험 가입의 설정은요, 도덕적 해이를 일으키는 것은 물론 중대질병, 상해와 같은 경제를 위협하는 보험 가입의 목적과는 크게 어긋난다는 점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보장 분석을 통한 컨설팅을 통해 약관상 지급 조건이 상대적으로 좀 불리하거나 효율성이 떨어지는 담보를 해지하는 것에 포커스를 맞췄고요. 그래서 과도하게 지출된 보험료를 줄여드렸습니다. MD 여러분들도 이처럼 과하게 가입한 보장이 있는지 여러분들부터 먼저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론 보험 상품을 오해하여 잘못 가입한 50대 성인 1인 가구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실비가 9만 원대로 오른다는 보험료 인상 안내장을 받고 굉장히 놀라서 바로 연락을 주셨거든요. 알고 보니 월 20만 원의 보험료 전액을 실비보험이라고 오해하고 계신 대표적으로 보험을 잘못 가입한 케이스입니다. 보장 분석 결과 보험료 20만 원 중 사망보험금이 12만 원, 중대 질병이나 상해가 4만 원, 그 다음에 2세대 실비가 4만 원으로 구성된 종신보험이었는데요. 부양가족이 없는 1인 가정은 종신보험과 같은 사망보장보다는 본인이 아팠을 때 대비할 수 있는 중대질병 및 상해에 대한 보장을 충분히 가져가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전체 해지 후에 새로운 보험을 가입하면 물론 좀 쉽고 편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분께서 허리 및 어깨 질환과 같은 기존 병력이 있으셨기 때문에 실비보험이 크게 안 좋아지는 상황이었고요. 사망보험금을 최소 금액인 3만 원으로 낮추고요. 인상된 실비보험료를 제외한 중대질병 및 상해를 보완해드렸습니다.
보험사는 고객의 잘못된 가입을 막기 위해서요, 상품 설명서나 증권에 이 상품이 만들어진 이유를 반드시 적어놨는데요. MD 여러분들도 놓치지 말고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사례를 살펴볼까요? 좀 아쉬우시죠? 네, 설계사의 잘못된 안내로 인한 피해 사례입니다. 2인 가정인 30대 부부는 각각 월 4만 원대 보험료를 유지 중인데요. 보험을 당연히 1도 모르는 사회초년생 때 가입했으니까 100세까지 보험료가 인상되지 않는다는 설계사의 말을 철떡같이 믿고 보험을 유지하는 중이었죠. 나이가 들어 질병이 발생하면서 보험을 좀 더 보강하기 위해 보장 분석을 요청하셨는데요. 중대질병, 그 다음에 상해 관련돼 있는 보장이 비갱신형이라고 했던 설계사의 말과 다르게요, 모두 갱신형으로 가입되어 있었습니다. 갱신형 특약은 정해진 갱신 시점마다 피보험자의 연령, 그 다음에 의료 수가, 보험사 손해율을 적용해서 보험료가 오르거나 내릴 수 있는 보험인데요. 물론 갱신형 특약이 무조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고객의 가입 나이와 목적에 따라 비갱신형보다 더 빛을 발할 때도 있습니다. 단, 질병 발병률이 높은 시기에 보험료가 비싸지는 특징이 있어서 갱신형과 비갱신형 특약을 적절하게 섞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장 분석을 요청한 고객처럼 과도하게 갱신형 특약만 설정돼 있다면 소득은 줄고 질병 발병률이 높아지는 은퇴 시기에 가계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을 겁니다. 현재 병력과 가장 연관성이 높은 중대 질병을 갱신형과 비갱신형으로 적절하게 섞어드렸습니다. 보험 가입이나 보험 가입 사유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납입하면서 보험을 유지할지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지금 저의 보장 분석 사례가 100점짜리 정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MD 여러분이나 고객의 니즈와 가입 상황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이런 사례들을 보니까 MD 여러분의 보험 가입 상태도 슬슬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하지만 다소 막막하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제가 딱 맞췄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한 몸처럼 함께할 라이프 프로의 보장 분석은요, 초보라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수많은 항목들을 컴팩트하게 정리했고요. 심지어 별도의 자료 출력 없이도 휴대전화나 그 다음에 컴퓨터를 통해 고객에게 보여주거나 아니면 문자나 이메일로도 전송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당사 보험뿐만 아니라 최소한의 인적 사항과 동의만 받는다면 타사에 가입된 계약과 주요 보장, 약관까지도 확인할 수 있어 고객이 번거롭게 증권을 출력하거나 서랍에 묵혀두었던 증권을 일일이 찾을 필요 없습니다. 한화생명의 라이프 프로의 보장 분석은 자타공인 정말 편리하다고 자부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신 후에 나에게 필요한 보험은 무엇이고 내가 왜 이 보험에 가입했는지 이유를 생각해보며 한화생명 라이프 프로의 보장 분석 프로그램을 해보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새로운 보험의 세계가 눈에 보이실 겁니다. 지금까지 저는 보험 유튜버 유항준이었고요. 한화생명 MD 여러분들의 앞날에 꽃길만 가득하길 바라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